여러분 안녕하세요. 경희사이버대학교 한국어문화학과의 서진숙 교수입니다. 만나서 반갑습니다, 여러분. 자, 오늘은 여러분이 한국어 교육 현장 실습을 할 때 교사 발화에서 오류가 일어나는 부분에 대해서 이야기하려고 합니다. 앞으로 시리즈로 교사 발화의 오류, 또 꼭 고쳤으면 하는 것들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누려고 해요. 오늘은 그 첫 번째 시간입니다. 어, 여러분이 교사로서 자기소개를 할 때 제일 많이 실수를 일으키는 부분이 저는 한국에서 한국어를 십오 년 동안 가리켰어요 라고 말할 때예요. 자, 우리가 오늘 공부하는 오류 잘 들었나요? 가리키다. 네. 자, 가리키다는 손가락으로 어딘가를 지시하는 거죠. 가리키다 입니다. 자, 우리가 한국어를 가르치는 것은 가르치다입니다. 네. 자, 가르치다, 가리키다. 어, 아마 한국인들이 많이 오류를 일으키는 것 같아요. 그래서 표준국어 대사전을 찾아보면 가리키다, 가르치다 오류가 두 번째 표제어로 나타나고 있을 정도로 한국인들이 많이 오류를 일으킵니다. 자, 평소에는 문제가 없을 것 같아요. 그런데 한국어 교육 현장 실습이나 이제 교사로서 여러분이 현장에 섰을 때 외국인 학생들이 이걸 듣고 질문할 수 있죠. 선생님, 가리키다, 가르치다 같은 뜻이에요? 자, 그럴 때 여러분 어떻게 대답할 거예요? 네, 그런 면에서 뭐 맞아요, 달라요, 어떻게 설명해야 될지 의문이 들 거예요. 자, 우선 첫 번째는 여러분이 정확하게 말했으면 좋겠습니다. 한국어 교육의 목표, 여러분이 특히 한국어 어휘를 제대로 구사하는 것이 교사로서 첫 번째 발걸음일 것 같아요. 그래서 가르치다 라고 정확하게 자기소개하고 교사로서, 그리고 현장에서도 가르치다 라고 이야기를 했으면 좋겠어요. 자, 그리고 손가락으로 무언가를 지시할 때 가리키다 입니다. 자, 우리가 한국어 학습자를 가리키는 것 주의하라고 배우죠. 가르치는 것 권장합니다. <laughs> 네, 그러니까 여러분 가리키다, 가르치다 차이 알고 같이 잘 사용합시다. 네, 오늘 첫 번째 시간입니다. 다음 시간에는 다른 오류 표현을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여러분 그럼 다음 시간에 만나요.